딸아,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데 누가 너를 정죄할 수 있겠니?
예수님이 자신에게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딸아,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데 누가 너를 정죄할 수 있겠니?
네, 딸아, 아들아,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데 누가 너를 정죄할 수 있겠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엄마한테 한창 혼나던 이음이 요즘 다 고 나이대거든요. 여섯 살. 우연히 현장을 지나가던 저를 발견합니다. 이때부터는요, 아이는 필사적이에요. 관심을 안 두려고 계속 이렇게 노력하는 아빠를 향해서 계속해서 눈빛을 쏴댑니다. 이 상황에서 자신을 건져달라고, 자기 편이 되어달라는 간절한 눈빛과 함께 한층 불쌍한 표정으로 저를 계속 바라봅니다. 단순한 상황 모면을 위한 꼼수일까요? 우리가 심리학이 발달하면서 자꾸 이렇게만 우리가 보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는 차가운 현실 속 내 편을 본능적으로 찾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요, 내 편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내 편이 필요하지 않으세요? 아내들이 가끔가다 남편한테 실망했을 때 남의 편이라고, 남편 남의 편이라고 막 이렇게 얘기할 때 그게 너는 남의 편이야 이런 뜻이 아니잖아요. 내 편 돼달라는 거 아닙니까? 언제나 네 편이야 라고 말해줄 존재가 우리는 누구나 필요합니다. 그런데 주변이 온통 적대적인 거예요. 누구 하나 마음 터놓고 안전하게 말할 사람이 없는 거죠. 나조차 나에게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은 거예요. 이때 느끼는 외로움, 절망, 나는 잘못 인생을 살아온 것인가? 인생에 대한 회의와 불안, 두려움, 이런 것들이 내게 스멀스멀 몰려올 때가 있는 것이죠. 어떤 이는 이런 삶을 달래보기 위해 술을 마십니다. 어, 노소설가 김훈이라는 분이 있어요. 최근에, 최근에 이분이 산문집을 냈는데 이게 오십, 육십 대 남자들에게 폭발적인 인기가 있다. 대부분 산문집은 삼, 사십 대 여성들이 읽는데 남자들이 열광한다 해서 찾아 읽었거든요. 근데 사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표현이 나와요. 소주는 자기 자신을 학대하는 느낌 속에 위안이다. 소주를 안 마셔봤는데도 와, 이 느낌이 막 느껴지는 거 있죠. 이 위안은 헛되지만 그래도 잠시 동안은 사는 것이 덜 힘들다. 막 공감이 되려고 하죠. 그러니까 남자들이 이걸 보면서 막 공감이 됐을 겁니다. 그러면서 또 한잔 했겠죠? 그러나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겁니다. 김훈의 말 그대로 이런 위안은 헛된 것이에요. 알코올 의존, 알코올 중독의 늪에 빠질 뿐입니다. 소주 회사 매출의 기여자가 될 뿐입니다.
진짜 위안은 이런 것에 있지 않아요. 그럼 진짜 위안은 어디에 있을까요? 진짜 내 편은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말씀으로 들어와서 현장에서 불륜이 발각되어 종교 지도자들에게 끌려온 이 여자, 자신을 향한 어떤 적대적인 눈빛, 또 정죄의 말을 내뱉는 동네 사람들에게 둘려, 둘러싸여 있는 이 여자, 아마 이 여자도 마음속으로 이런 질문을 던졌을 겁니다. 여기 내 편은 어디에 있지? 여자는 한 남자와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잠깐의 위안을 위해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다 망가지고 만 거예요. 현장을 급습한 종교 지도자들에게 체포당했어요. 헬라어 원문을 보면 이게 다분히 의도적으로 함정을 파놓고 거기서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왜? 우리는 알고 있죠. 예수님을 시험하는 도구로 이 여자를 사용하려고. 게다가 날 사랑한다고 속삭였던 그 남자요, 같이 책임져야 되는데 현장에서 풀려납니다. 그리고 내게 등을 돌려서 유유히 사라져버려요. 뭔가 잘못돼도 크게 잘못되었다라는 불안감이 엄습하는 순간 아마 몸이 떨리고 숨이 가빠졌을 것입니다. 그릇된 선택을 한 자신을 향해 정죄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도 날 미워하신다라고 생각하고 날 버리셨을 거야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는 겁니다. 자기 정죄감이라고 하죠. 자기 정죄감. 자신의 과거 행동이나 잘못에 대해 느끼는 깊은 죄책감 혹은 자책감을 말하는 겁니다. 정죄감에 빠지면 사람이 어떻게 되나요? 자신의 잘못을 반복적으로 떠올려요. 그리고 자신은 무가치하다라고 느끼는 데까지 갑니다. 이 상태가 깊어지면 더는 자신을 신뢰하지 못해요. 뿐만 아니라 타인을 향해서 신뢰를 하는 것도 어려워지더라고요. 심지어 상대도 내가 모르는 어떤 어두움이 있을 거야, 그래서 믿을 수 없다, 혹은 그도 언젠가는 나를 배신하고 실망시킬지도 몰라 라는 불신에 빠져버려요. 그래서 결국 관계를 망치는 행동, 여러 가지 패턴의 행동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해서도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을 향한, 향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향해 갖고 있는 자기 비하, 자기 정죄의 감정을 하나님께 투사하는 겁니다. 그 결과 내가 나를 싫어하고 나를 향해 화내듯이 하나님도 나에게 그렇게 화내실 것이라고 믿어버리는 거예요. 혹은 내 어떤 행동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적대하실 것이라는 사고의 함정에 빠지기도 하는 겁니다. 정말 그런가요? 정말? 이럴 때 여러분 물으셔야 돼요. 스스로에게, 내 내면에게, 자신에게. 정말 그래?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을 읽어주시죠. 시작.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할렐루야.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는가? 하나님은 우리를 대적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여러분이 죽는다면 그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용기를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런 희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영원히 함께 하실 정도로 우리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육십 대 노부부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저희가 이제 결혼한 지 삼십 년이 넘었어요. 아, 근데 삼십 년 산 것도 끔찍한데 앞으로 최소 삼십 년을 더 같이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숨이 막힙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 얘기하세요? 영원히 함께 하겠대요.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할 정도로 우리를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 이 부분을 이렇게 쓰면서 펑펑 울었어요. 야, 하나님이 날 좋아하는 수준이 이게 차원이 다르구나. 부부도 같이 있다 보면 몸 비비고 살다 보면 때로는 좀 떨어져 있고 싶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하고 싶대요. 왜요? 그만큼 우리가 좋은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은 나를 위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위하신다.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다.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음이가, 제 아들 하음이가 제게 와서 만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죄송해요. 뭐가? 제가 여섯 살 때 거짓말을 했어요. 동생 이음이가 얄미워서 한 대 콕 때렸어요. 저는 아빠 아들의 자격이 없어요. 저는 실패자예요. 라고 한다면 제가 어떻게 반응할까요? 야, 정말 다행이다. 이제야 주제 파악을 했구나. 이렇게 여러분 제가 생각하겠습니까? 아니요. 그런 아이를 바라보면서 마음이 아플 겁니다. 하마, 아빠는 널 이미 용서했는걸? 아빠는 그냥 네가 좋아. 항상 네 편이야. 하나님의 심정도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이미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가 저지른 잘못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미 사라지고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자꾸 다시 가지고 와서 곱씹으면서 기억 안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지난주 제 설교를 듣고 해외에 있는 한 청년이 연락해 왔습니다. 청년은 사회에 나가서 굉장히 큰 혼란을 겪고 있었어요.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자신. 여기 계신 우리 사십 대 뭐 한 오십 대 여러분도 청년 때 불태웠잖아요. 세상을 바꿀 거라는 마음으로 정말 예배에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얼마나 많이 헌신하셨습니까? 그리고 막상 나간, 충분히 준비됐다고 생각하고 나간 그 세상 만만치 않았잖아요. 여러분, 이 시행착오를 청년들에게 잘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그들을 잘 세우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청년이 나가봤더니 말씀대로 못 살겠더래요. 회개한 영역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적인 어떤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런 자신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대요. 나는 예수를 믿으면 안 되는 큰 죄인이구나.
이렇게 적당히 신앙생활할 바에는 신앙을 포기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라는 자기 정죄감에, 여러분 이게 이 친구가 신앙이 없고 성경을 모르는 친구가 아닙니다. 근데 생각의 고리에 고리에 빠지면 여러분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정죄감에 빠져 있는 거죠. 그런데 지난주 제 말씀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은 나의 어떤 행위 때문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돌이켜 회개할 용기를 낼 수 있는 건 내게 없는 거구나. 근거가 나를 끝까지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인격, 그 사랑에 있는 거구나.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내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사역, 이것을 믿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구나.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청년의 글에 어, 마크 배터슨의 나의 인생 설계도에서 제가 어, 굉장히 인상 깊게 읽었던 한 문구, 적어놨던 문구를 코멘트로 달아줬어요. 읽어드릴게요. 종교는 우리가 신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에 관한 내용이고, 기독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에 관한 내용이다. 할렐루야. 정말 소름인 게 소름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대목을 딱 쓰고 있는데 전화 한 통화가 왔어요. 지난 목요일 오후 두 시경입니다. 타이밍이 너무 절묘했어요. 심리적인 어려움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한 자매가 제 책 부족하지만 나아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읽다가 아, 완벽하지 않아도 사랑받을 수 있구나, 이게 깨달아졌대요. 자기는 항상 완벽해야 잘해야 사랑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답니다. 그래서 항상 부족했고 탁월하지 못한 자신을 바라보면 불행했대요. 힘들었대요. 그렇게 자신을 괴롭혔대요. 그런데 완벽하지 않아도 존재 자체로 사랑받는 존재, 이 말이 믿어지면서 내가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책 쓰시는 거 힘들고 괴롭겠지만 진짜 요즘 괴로워요. 제가 칠월 한 달, 어, 칠월 마지막 주까지 책을 초고를 넘겨야 돼요, 출판사로. 그래서 제가 요즘 묵상도 여러분한테 안 보내고 거의 폐인처럼 살고 있거든요. 제 목양실에 와보세요. 돼지우리예요. 정말 힘들었거든요, 제가 안 그래도. 근데 정말 위로가 됐어요. 목사님, 그렇게 쓰시는 거 힘들고 괴롭겠지만 누군가한테는 죽음과 같은 끝자락에서 다시 일어날 소망이 돼요. 그러니까 목사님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응원을 해주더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더는 과거에 머무르지 마세요. 이십 세기 탁월한 극작가였던 어, 헬먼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의 말처럼 과거는 죽은 것이에요.
과거는 죽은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이하도 아니에요. 과거는요, 우리가 그것을 되살리려고 시도할 때만 다시 우리 기억 속에서 되살아나 우리를 괴롭힐 수 있을 뿐인 겁니다. 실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관점에서 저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준 축복 중에 하나가 망각이라고 생각해요. 잊어버림. 잊을 건 잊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예요. 제 주장에 힘을 실어준 질 프라이스라는 여성의 사례를 좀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녀는 과거에 읽고 듣고 경험한 모든 것을 기억하는 과잉 기억 증후군에 걸렸대요. 청소년들아, 목사님이 딱 요 대목만 책에서 읽었을 때는 우와, 부럽다. 왜? 시험 기간에 본 게 그냥 찍어지는 거예요. 다 기억나는 거예요. 부럽겠다. 근데요, 그녀가 쓴 회고록이 있어요. 모든 것을 기억하는 여자. 영어 버전 제목이 훨씬 이 질이 우리에게 얘기하고 싶은 의도를 잘 드러내줍니다. Can't forget이에요. 잊지 못하는 여자, 잊지 못하는 여자. 이 책을 읽어보면 모든 것을 기억하는 건 축복이라기보다 저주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녀의 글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친구와 싸웠던 일, 자신을 실망시켰던 사람, 자신이 저지른 어리석은 실수, 그리고 어떤 사람과 싸우면서 주고받았던 가장 비열한 악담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기억한다고 상상해보라. 아무리 애를 써도 그 기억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해보라. 여러분이 그녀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아요? 끔찍한 일을 겪었어요. 너무 괴로워서 당시의 일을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다 잊고 싶어요. 그런데 그게 안 돼요. 더 생생해져요. 바로 방금 내가 경험한 것처럼. 모든 것을 기억하는 삶의 고단함을 그녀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자라면서 점점 더 많은 기억들이 내 머릿속에 저장되었고 점점 더 많은 기억들이 끝없이 생각 속에서 떠올랐다. 그래서 나는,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인상 깊더라고요. 내 기억의 포로가 되었다. 내 기억의 포로가 되었다. 여러분, 기억의 포로가 되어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부관계에 적용해 봤습니다. 최근에 드라마 눈물의 여왕을 제가 봤어요. 드디어. 아내가 밤에 막 키득거리면서 볼 때 제가 약간 경멸했습니다. 야, 사모가 말씀을 묵상해야지. 야, 김수현을 묵상하냐? 그런데 막상 보니까, 물론 여러분 제가 드라마를 전체 풀을 보진 않았고요. 저는 그런 사람은 못 돼서 한 삼 화까지 보고 주인공이 위기를 겪자마자 십육 화로 넘어갔어요. 해피엔딩을 보려고. <laughs> 근데요, 아, 눈물 흘리는 김수현. 와, 아니, 남자인 제가 봐도 닦아주고 싶더라고요. 민경 집사님하고 제 아내가요, 하는 말이 있어요. 남편들이 둘 다 감성이 풍부하니까 눈물을 글썽이면 감동이 반감된대요. 그래서 막 우리는 막 울려고 하는데 울지 말라고 막 압박을 주거든요. 근데 과연 이 두 여성이 수연이가 우는 그 앞에 서 있다면 반감되니까 울지 말라고 할까? 여하튼 좀 조금 스포할게요. 그냥 스포할게요. 서로 상처만 주고받던 결혼 삼 년차 부부의 이야기죠. 홍해인과 백현우. 아내 홍해인이 희귀병에 걸립니다. 뇌에 있어서 시한부 판정을 받아요. 삼 개월밖에 못 산다. 근데 그 과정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소중한 존재고 서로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다시 깨달아가는 그런 과정. 그래서 약간 오래된 부부들은 이 드라마를 볼 필요가 있어요. 막 다시 이 그때가 막 새록새록 생각나요. 막 아내 손을 괜히 자고 있는 아내 손을 잡고 싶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보시면 좋아요. 이 과정에서 수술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이 여자 주인공이. 그래서 막 들떠요. 그러면서 남편하고 하고 싶은 일을 이제 막 내가 이제 다시 살 수 있으니까 남편하고 이것도 해야지 이것도 해야지 막 그런 생각을 하다가 뭔가를 탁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멘트를 해요. 읽어드릴게요. 앞으로란 말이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 당신의 앞으로에는 내가 없을 예정이었는데 이제 우리의 앞으로가 생겼잖아. 제가 너무 주옥 같아서 도대체 작가가 어떤 인간인지 찾아봤잖아요. 어떻게 이런 말을 쓸 수 있지? 여러분 보세요. 과거 주고받은 상처에 매여 오해에 매여 서로의 소중함을 보지 못했던 이 부부가 질 프라이스의 표현을 빌리자면 기억의 포로에 포로가 되었던 이 부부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서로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다시 발견하여 그러면서 앞으로의 삶, 함께하는 미래의 삶을 기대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혹시 우리 부부들 중에 다툴 때마다 서로가 과거 잘못한 문제를 계속 들추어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건 우리 부부를 기억의 포로로 만드는 거예요. 혹은 여러분 자신의 개인적인 어떤 과거의 잘못을 계속 곱씹으며 여러분 살아가지 않으십니까? 이것 또한 나를 기억의 포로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을 향해서, 상대를 향해서 주홍 글씨를 새기게 돼요. 나의 혹은 그의 실수나 그의 한 측면만 보고, 나의 한 측면만 보고 그것이 그와 나의 전부라는 낙인을 찍게 된다고요, 스스로.
마치 요한복음 팔 장에 묘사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행동하는 겁니다. 이들은 불륜 현장에서 잡아온 이 여자를 예수께 끌고 옵니다. 그리고 말했죠. 모세의 율법에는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고 했는데 당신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견해는 무엇입니까? 라고 따져 묻습니다. 이들이 연출한 상황에는 몇 가지 모순이 있어요. 불륜은 혼자 저지릅니까? 아니죠. 그 현장에 불륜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자만 현장에 끌고 왔다? 당시 유대 사회가 그 분위기가 남성의 불륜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했던 거예요. 그리고 묵인했을 가능성이 있고요. 어, 어떤 일부 학자들은 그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간음을 했다, 불륜을 저질렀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게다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관심은 이 불륜녀를 어떻게 돌로 쳐서 처단할 것인가, 여기에 있지 않았어요. 그냥 그녀를 이용해서 예수를 곤란에 빠뜨릴 목적으로 여자를 이용한 겁니다. 사람을 도구화하는 비정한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제가 이 부분을 쓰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상황을 좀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하기 위해 이 여자를 제가 불륜녀라는 단어로 규정했잖아요. 근데 이것 자체도 하나의 좋은 글씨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불륜녀가 그녀의 모든 것을 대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근데 단어로 규정하고 나면 그녀의 다른 모든 면은 무시되고 그냥 불륜녀가 그녀의 인격이고 그녀의 정체성이고 그녀의 삶이라고 우리가 착각하면서 그를 바라볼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이 관점으로 여러분 쏟아지는 통계들, 어떤 관련 기사들, 자료들 이런 걸 좀 우리 크리스천들은 새롭게 인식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사람을 숫자나 통계로 치환하고 나면 그들이 처한 복잡한 상황을 더는 보지 않습니다. 그들을 더 깊이 이해하려는 시도를 더 이상 하지 않고 그냥 숫자로 보게 되더라고요. 그 결과 여러분 사회를 보세요. 공감이 결여된 어떤 결정을 하게 되거나 개인의 상황에 대한 충분한 고려 없는 결정이나 행동을 서슴지 않고 하는 패턴들이 우리 사회에 얼마나 만연되어 있습니까? 최근에 우리 어린이들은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그렇게 말하는 건 옳지 않아 라고 꼭 얘기해 주세요. 최근에 개근거지라는 단어가 아이들 사이에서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너는 학교를 한 번도 안 빠졌어? 아, 해외여행 가볼 어떤 형편이 안 되는구나. 그런 돈이 없구나. 이런 의미라고 해요. 모든 것을 수치화하고 등급을 매기는 이 시대에 우리가 만든 여러분 자아상 아닙니까?
자, 여자를 도구화하고 정죄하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예수님이 무엇라고 말씀하셨는가? 칠 절 한번 읽어주시죠. 시작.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죄 없는 자가 돌로 먼저 치라. 여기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있지만 스킵하고, 양심의 가책을 사람들이 느끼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에. 왜냐하면 요한복음의 관점에서 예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 앞에 서면 여러분 자신의 죄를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다 양심의 가책을 느낍니다. 그래서 어른으로부터 시작해요. 순서가 중요해요. 어른으로부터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하나씩 현장을 떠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흥미롭지 않으세요? 왜 어른들이 먼저 떠났을까? 일부 학자들은 아까 말씀드렸죠. 여자를 잡아온 이 종교인들 역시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다. 이 죄에서 자유롭지 않았다라고 해석합니다. 도덕주의예요. 도덕주의. 이 상황을 분석하건대 자기는 그렇게 못 살면서 상대에게만 어떤 엄격한 도덕의 잣대를 들이미는 그런 행태를 일컫는 말입니다. 현장에 있던 종교 지도자들, 수많은 사람들도 예수님 보시기에는 똑같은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마치 나는 잘 살고 있다고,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위장한 양, 위장하고 여자를 향해 돌을 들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이 시대가 안고 있는 모순이 이게 아닌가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정치는 세상을 못 바꿔요. 왜냐하면 이걸 볼 힘이 없고 이걸 구현할 능력이 없습니다. 복음 외에는 여러분 이게 안 돼요. 전 그래서 여전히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이 사회의 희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믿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 시대는 누군가 잘못하면 끌어내리기 바쁩니다. 나도 같은 죄를 짓고 있으면서 실수하면 끝장나는 사회, 들키지 않으려고 모든 자원들을 동원하는 사회, 그런 패턴을 만들기에 권력화하는 사회, 회복과 재기의 기회가 불가능한 사회. 여러분, 말씀은 죽이려고 하는 게 사, 아니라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도덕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이 만든 도덕도요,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더불어 잘 살기 위해 만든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걸 지금 다 잊어가고 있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이렇게 되면 다 공멸하고 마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옳고 그름 그걸로 끄집어내리고, 여러분 법이요 그것으로 끄집어내리고. 여러분, 제가 외부에서 여러 분들을 만나요. 다음 주, 그 다음 주에도 저희 교회를 한 교회에서 탐방을 오는데 제가 물어요, 항상.
그 지역에 큰 교회들이 많은데, 그 교회에 이름이 알려진 교회들이 많은데 왜 김천까지 몇 시간 차를 타고 여기에 오시나요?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미 모든 것이 구조화돼서 그냥 다 그걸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예수 생명이 아니고 예수 말씀이 아니고. 여러분, 그렇게 되면 잘못하면 큰일 나요. 왜요? 바로 끄집어 내려지거든요. 바로 지적당하거든요. 여러분, 그게 예수의 방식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예수는 살리는 생명의 방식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누군가 마주했을 때 그가 살아난다면 우리는 예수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오히려 우리가 죽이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을 다시금 성경을 향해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모두 자리를 떠난 후에 예수님이 여자에게 선언하셨어요. 십일 절 한번 읽어주시죠. 시작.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헬라어 원문으로 읽으면 더 마음에 와닿아요. οὐδὲ ἐγώ σε κατακρίνω. ἐγώ 나는 σε 너를 κατακρίνω 정죄하지 않아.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아. 의역해봤습니다. 딸아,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데 누가 너를 정죄할 수 있어? 여자가 느꼈을 감동, 자유함, 느낌 오세요? 신데렐라 패턴의 드라마를 상상해 보세요. 막 여기를 쓰고 감동하고 있다 갑자기 드라마들이 생각나더라고요. 외모는 평범한데 형편은 또 가난해요. 악바리같이 살아는 가는데, 그래서 직장에 어렵게 들어갔는데 상사나 동료들이 계속 갑질을 해대고 괴롭혀요. 그런데 새로 부임한 대표이사가 훈남인데 나를 보자마자 사랑하네? 이유 없어요. 이유도 없어요. 그냥 좋대요. 여주는 몰라. 그래서 계속 방황해. 그 사랑이 이어지기 전까지는 그냥 이 대표이사는 그냥 좋대요. 그 여주가. 그럼 게임 끝나는 거 아니에요? 괴롭히는 상사나 동료가 대표이사 마음도 모르고 막 음해해요, 여주를. 그럼 막 뭐라고 해요. 근데 남주가 나는 그냥 믿는데? 괜찮은데? 이러면 지들이 어떻게 할 건데요? 이 상황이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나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그냥 좋대요. 주변에서 뭐라고 하건, 내 내면이 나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정죄하건, 과거의 어떤 기억을 끄집어내서 기억의 포로로 삼아서 자신을 계속해서 힘들게 하건, 주님의 답은 여전히 한 가지입니다. 야, 내가 얘를 정죄하지 않는데 누가 얘를 정죄할 거야?
완벽한 내 편이 생긴 거예요. 나조차 내 편이 아닐 때가 있는데 그때도 주님은 내 편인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이 진리를 생각하며 같이 선포하며 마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이 진리 안에서 내 편이신 예수님과 더불어 당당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